아, 근데 누나 왜 나한테 왜 나한테 가, 배달 온 거예요, 누나?
누나. 근데 사실 이제 홍탁집 하면은 너랑 좀 가장 맞잖아.
왜? <laughs> 왜 나랑 맞지?
<laughs> 아니, 그 뭔지 모르는데 너만 모르는 걸까? 근데 약간 홍탁집 사장님을 보면은 약간 너가 생각이 나더라고.
아, 왜 나야 내가 생각을 했지?
근데 또 홍탁집에서는 촬영을 못 하는 것 같아서 아, 이거를 포장해서 누구랑 먹을까 하다가 내가 또 예전에 저희
예.
티니티은.
이제 제가 맥힘이 오만 원 빤스런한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?
아, 진짜 왜 그랬어요? 근데 지금 다시 한번 말하는데 진짜 왜 그랬어요, 누나?
<laughs> 그때 너무 가난했다고! 그때 너무 가난했다고!
와, 진짜 그때, 아니 그때 이 누나 그때 여러분 방송 끝나고 뒤풀이 하는데 뭐 간대. 그러더니 막 가방도 놓고 가고 가방도 헐레벌떡 챙겨주고 갑자기 가방 주, 줬더니 뭐라는 줄 알아요?
응,
맥키만 택시비도 줘. 아, 근데 오늘 사람들이 이러는데요, 누나.
나 아닙니다.
단무지와 소세지라고 의상에. 아니 누나 뭐하고 지냈어요?
어,
아, 진짜 우리 방 팬들은 누나 이제 기억 속에서도 가물가물할걸 솔직히.
복귀를 했는데 사람들이 아유 쉬는 동안 성형이라도 하고 오지 막 이러면서 <laughs>
네. 또, 또 다른 합리적 의심 생각났다. 남친 있네. 아! 어, 어 진짜야? 어 뭐야 방금 반응. 뭐, 뭐 진짜 같은데 방금 반응.
아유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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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보다 아, 난 맥키미가 진짜 착하다 느끼는 게 어, 남친 있네 이걸로만 이제 포장해줘서 어떤 사람은 나한테 그러더라.
예. 뭐라고?
너 애 낳고 몸 풀었다는 <laughs> 소리가 있다고. 어?
지금 씻을 시간이 없어. 나 원래 안 씻는 사람이 아니에요, 누나 알죠?
근데 이 씻고 나면은 지금이랑 뭐 변화가 진짜 되게 크게 많아? 진짜 궁금해서 그래.
아, 누님 요즘에 지금 난리라고 뭐 먹긴 뭐 먹기만 왜 그런 게 붙겠어요. 이게 이 남자 매력 있네? <laughs> 그래서 나오는 거지 누님.
어, 음.
그래서 난 씻고 온다. 막말로 오늘 핫세킴 탄생할 수도 있어.
그래, 핫세킴만 아까 얘기하더라. 근데 나 딱 얘기했어. 나 진짜 맥캠이 남자로서 너무 괜찮다.
예?
근데 채이랑 더 어울린다.
나!
사실 투샷이 이제 내가 진짜 채이가 나랑 친하지만 않았으면 내가 채이한테 뺐는데 내가 그래서 채이한테 양보하겠다. 난 채이킴을 밀겠다. 응, 응.
아, 뭐 채이 누나 드립이세요.
어, 왜, 왜?
아, 누나 채이 누나랑 친하구나.
응, 응. 아!
해볼까요, 그래도?
전현 지금 맥킴이 단둘이 하러 온 거야?
<laughs>
채야.
이 닭볶음탕이 어떤 맛일지 나 궁금해. 나 솔직히 골목식당 애청자예요.
아, 정말?
예.
아니, 그래도 홍탁집 사장님이 얘를 알더라고요.
오, 나를 어떻게 알, 아시지?
그 사장님이.
홍탁집 사장님이?
어. 그래서 혹시 오메킴이라고 아세요? 그러니까, 아, 오메킴님 안다고.
<laughs> 어, 신기하다.
응, 진짜로.
아, 진짜 부끄러 안 치고?
어, 구라 안 치고. 나 그 방송으로 다 이제 마이크로 다 나갔었어.
그 이제 하면 되는 걸게요.
어, 붓고 이제 끓이면서 먼저 떡부터 건져서 이게 마약 소스래.
예. 아!
아!
아, 아니, 나, 아, 나 요즘, 나, 아, 나 요즘 쉬다 와가지고 시국을 몰랐어.
아, 아, 이 사람이 진짜.
아, 아니, 아니, 그냥, 어, 어, 그냥, 어, 입에 착착 달라붙는 <laughs> 소스를.
뭔 소스?
야, 내가, 아니, 근데 거기에, 거기 소스라 적혀 있는데 그걸 뭐라고 해.
<laughs> 자기는 소스.
그냥, 어, 그래서 이 찹찹 소스, 어, 찹찹, 어, 찹찹 소스.
아, 아, 찹찹 소스.
와.
와, 아, 조리가 안 됐구나, 확실히.
어, 어, 이거를 이 상태로, 어, 어, 어.
통째로 넣으면 돼요? 와, 푸짐하다.
음.
이게 얼마예요, 가격이?
가격을 내가 못 봤네.
예? 홍탁집 사장님 꼬셨어요? <laughs> 아니, 이거 공짜로 받아온 거야?
아니, 아, 숙제 아니에요. 어, 우리 조상님 걸고 숙제 아닙니다. 제 돈 주고 한 거예요. 헐.
왜?
어, 이거 리얼로 계산을 안 했나 봐.
네. 아! 아, 먹튀했네! 아, 누님!
헐! 얘기를 하다가 서로 계산할 타이밍을 놓쳤나 봐.
아, 아니다. 이거는. 아, 여러분들, 제가 봤을 때, 핫세 누나한테 숙제를 주겠습니까? <laughs> 여러분, 절대 아닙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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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, 아, 어, 그치.
여러분들, 핫세 누나 갬방하면 눈물 나는데, 뭘, 숙제, 숙제는 아니고, 내가 봤을 시, 에이, 호날두 같은 년.
그건 아니지. 헐.
<laughs> 아니, 누님.
와, 아니, 나,
아니, 이걸 받아오고 돈을 안 내요?
아, 이거는 꼭 제가 내일 어차피 홍탁집에 아홉 시에 촬영을 가기로 했어.
와, 아, 누나, 스토, 다시 보라 한다고 스토리텔링 오지게 하네.
어. 아니, 아니. 아, 스토리텔링 하려고 한 게 아니라, 어, 어, 진짜로. 아, 이거 이만 오천 원이에요?
아, 아니, 설마 내가 한참 뜨는 순간 네가 먹었으니까 네가 내 하는 건 아니겠지?
아, 먹었어. 아, 먹었어.
와!
걸렸어.
와, 근데 나 진짜 백형 진짜 좋아하거든.
아, 백종원. 아, 씨, 백형이라 해서 뭔가 했네.
<laughs> 나 백형 진짜 좋아하거든요, 여러분들.
누군가 했네, 씨.
와, 근데 이거 양이 이거 두 명 그 이상인데? 양이 상당한. 아, 아, 아니네.
뭐.
썸녀 버프로 더 졌네.
아, 진짜.
아니, 이거 봐봐. 누가 봐도 이 인분이 아니야. 이거 대접 자체가 그렇게.
아니야, 아니야. 진짜 이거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거야.
아니, 뭘 이렇게 말이 안 되잖아요.
<laughs>
이게 이 두 명이서 먹는다. 이거 네 명이서도 먹어. <laughs> 이거는 양이.
아, 뭘 또.
내가 얼마 전에 골목식당 봤는데 거기서 이 얘기 하더라고요. 백형이 그 사장님한테 아, 이러다가 뭐 장가나 가겠냐고.
음.
내가 보니까 가겠네.
야! 아니, 근데 너 먹방하는 게 너무 재밌더라. 응.
전 먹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
아, 진짜?
어.
잘 꽂아줘.
예?
<laughs> 아니, 꽂아달라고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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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꽂아, 꽂는 거잖아요.
제대로, 제대로 한 거죠.
예, 예, 예.
예. 파워풀한가?
Wah seks.
아, 오, 이거 뭐야, 뭔 소리야, 방금. 백형이 이렇게 먹잖아요.
어, 그치, 맞지. 아, 그거 맞지. 어.
이 집 재밌다.
어,
<laughs> 어, 뭐 이런 기발한, 기발한 생각을 해?
어, 잘한다, 잘한다. 어.
그거 있잖아.
뭐.
백형 그 맛없으면 이렇게 하잖아요. 으악! 조보아씨! <laughs> 어, 이거 맞아.
내려와 보유. 초보아씨 내려와 봐요.
근데 누나 이거 먹는 김에 말해줘도 돼요? 그때 누나가 미안하다고 별풍선 쐈었는데.
아,
아.
음!
아, 아, 아.
<laughs> 만약에 여친이 있어요, 누나.
응,
그럼 만약 찐득하게 뽀뽀하잖아요?
응.
사포로 문지는 것 마냥 번들번들해져.
아, 근데 잘못하면 약간, 어, 이렇게 이빨에 낄 것 같은데.
예? 아니, 수염 이빨을 왜 껴요?
이렇게 봐봐. 수염을, 아니, 이렇게 키스를 하다가 서로 키스를 막 이렇게 서로 이렇게 찹찹찹.
아니, 나 떡, 떡을 별로 안 좋아해요.
떡 싫어해?
좋아도 하는데. <laughs> 예. 오늘은 뭔가 안 땡기네. 어! <laughs>